야, 컴퓨터 처음 조립하는데 이상한 선 잘랐는데 좆된 거냐? 파워 쪽인 거 같은데 잘라도 상관없지? 고추장에서 잘랐는데.
키보드 작업 끝났다. 공익 근무지에서 이거 시켰다. 걍 지하철 타고 옆 동네 갈까?
아, 에어라고 따로 파는 거였냐? 에어쏘라길래 집에 공 바람 넣는 것도 없고 해서 드라이기 찬바람으로 틀고 있었는데.
빌런가는? 알약 부팅하니 램 십삼 기가 먹고 있다 씨발.
표범 하나 익사시켰다. 누가 채웠어 물 씨발아.
이거 그래픽 나간 거?
컴 조립하다 드라이버 부러져서 나사에 박음. 이거 씨발어케함.
키캡 샀다.
컴 케이스 장만했다. 빌런이냐? 젓가락으로 건드리면 켜짐.
이건 무슨 경우냐? 빌런각이냐? 본체 새로 샀는데 다리 한 짝이 없다. 형들 모니터 색깔이 이상해. 왜 이럼?
인간은 육십 헤르츠 이상 볼 수 없다는 거 거짓말임. 최대 이만 헤르츠까지 볼 수 있음.
모니터에 그림 그려봤다. 봤으면 꺼져.
바탕화면 부수기 게임하고 있다.
이제 발열 걱정은 없다 크크크. 좀 추운 거 말고는 아주 만족한다 레알.
이사 끝났다.
회전 스탠드 필요해서 사서 조립했는데 저 위에 있는 거 기존에 있던 무기인데 안 떨어짐 씨바.
컴겔 고수들아 도와줘. 화면 왜 이러냐? 다른 작업은 잘됨.
뉴비 씨피유 살 건데 봐주세요.
탄광에서 사진 찍어도 이것보단 밝겠다.
씨피유 백 도란 소리예요. 일단 쿨러가 없긴 한데 이대로 쓰지도 못해요.